자, 이제 삼백오십삼 번부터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삼백오십삼 번인데요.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게 모든 내용들을 다 알고 있어야 돼. 특히 이게 정해져 있지가 않죠, 숫자들이. 그래서 음, 이걸 봤을 때, 그래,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한 거 확실하죠? 자, X는 조금 달라. 반대로 써야 되죠? P가 아니라 마이너스 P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이 번이 정답. 자, 나머지도 잘 살펴보고요. 다음 삼백오십오 번 볼게요. X축에, 아, 자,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대칭인 걸 그냥 아예 외워서 풀 건데요. 지금은 그림을 좀 그려봐야 돼. 자, 그래서 음, X축 대칭은 기역번에 보면 Y는 X제곱 그래프 이렇게 그리죠? X축 대칭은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부호만 여기 마이너스가 이렇게 반대로 바뀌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이거는 찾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거 있네요. 자, 꼭지점을 찍을게요. 자, 꼭지점이 몇 콤마 몇?
일, 아니 마이너스 일 콤마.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네.
그래서 영, 콤마 마이너스 일. 뭐 X쪽으로는 안 갔고요. 밑으로만 한 칸 갔어요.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이런 모양이죠. 자, X축 대칭으로 그려라 이러면은 어떻게 그려야 될까? 한번 그려볼래요? X축 대칭. 자, X축이 거울이니까. 그렇지. 우와. 아니에요.
아니요.
왜냐면은 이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만큼 떨어져서 이렇게 그려야 돼요. 그쵸? 딱 건너뛰면 공간이 여백이 있으니까 꼭지점이 일 콤마 영, 영 콤마 일이에요. 그리고 플러스고. 그럼 꼭지점이 영 콤마 일이면서 플러스인 거는 얘죠. 그래서 니은 리을이 X축 대칭이다. 자, 대칭선 찾는 건 좀 까다롭지만 좀 보고요. 삼백오십칠 번. 그러니까 꼭지점만 잘 보면 돼. 어, 꼭지점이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y좌표는 어이구 밑에네. 마이너스 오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인데 얘를 y축 대칭 이동하면 이 점이 이게 거울이야. y축이. 이렇게 찍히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꼭지점이 음, 여기가 이예요. 이 콤마 마이너스 오고 플러스 모양 그대로. 이거 폭은 똑같아야 되니까. 꼭지점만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꼭지점만 구하라고 되어 있으면 잘못 봤네. 문제를 끝까지 볼걸. 이렇게 되어 있는 점이 이렇게 있잖아요. 마이너스 오. 글자가 이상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꼭지점이 y축 대칭하면 y축 거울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서 이 콤마 마이너스 오만 찾으면 돼요. 어, 꼭지점만. 삼백육십일 번 x축 대칭이다 라고 되어 있죠? x축 대칭이다 되어 있으면은 자, X축 대칭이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지점이 영 콤마 오죠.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건데, X축 대칭, 즉 접어서 샥 올리면 이렇게 만나야 되겠죠? 그래서 꼭지점이 영 콤마 마이너스 오고 그래프 모양도 반대로. 자, 폭은 똑같아야 되니까 삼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영, 마이너스 삼인 거, 자, 삼인 건 탈락시키고, 자, 얘는 꼭지점이 영 콤마 오. 아, 이거지, 이거. 이거 아니죠? 답은 삼 번. 자, 이런 식으로. 자, 고민, 곰곰이 고민해 봐야 돼요. 자, Y축 대칭 나왔네요. 자, 꼭지점을 찍어볼까? 몇 콤마 몇?
일 콤마 마이요.
일 콤마 마이. 그리고 모양이 이런 모양이에요. 그러니까는 Y축 대칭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Y축이 딱 거울이 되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 자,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니까 얘는 꼭지점이 일이니까 탈락, X좌표 일이니까 탈락, 일이니까 탈락. 얘는 될까 안 될까?
대
아, 이거는 이런 모양이어서 안 돼요. 답은 오 번. 자, 한번 찾아봐야 돼. 그림도 그려보고. 삼백육십육 번. 자, 부호 따지는 거예요. 자, 우선 이게 이렇게 블록이니까 이렇게 생긴 모양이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어, 근데 아, 마이너스가 되려면 A는 무슨 부호가 될까?
플러스.
플러스. 아, 왜 꼭지점이 P, 마이너스 Q죠. 근데 이 꼭지점은 X좌표가 마이너스고 Y좌표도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P는 마이너스고 Q는 이렇게 된다 생각을 하면 돼요.
플러스.
자, 근데 수학적으로는 양, 양수는 이렇게, 음수는 이렇게, 양수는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다. 자, 여기도 이제, 어, 표시하는 거네요. 아, 다음 중 옳은 곳을 찾는 거구나. 자, 옳은 곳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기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니?
꼭지점이요?
그렇죠. 이 문자로
아, 마이너스 P, 플러스 P.
Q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는 꼭지점의 X좌표는 뭔지 모르지만 마이너스고 Y좌표는 얼마예요?
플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도 아니고 얼마야? 가운데니까 영.
영이요.
자, 그럼 봅시다. 어, 이게, 이게 마이너스가 되려면 P는 얼마가 된, 부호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
플러스.
플러스가 된다는 뜻이죠? 이거 Q 때문에 틀렸죠? Q 때문에 틀렸죠? Q 때문에 틀렸죠? Q 때문에 틀렸죠? 와, 이 번이네. 삼백칠십 번. 자, 오, 이게 좀 어렵네요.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려면, 여기만 지나려면 그림 어떻게 그릴래요? 한번 그려볼래요? 네. 여기 지나가게. 그렇지. 잘했어요. 이거의 하나의 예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 끝이 없이 내려가니까 어느 순간 여기도 지나는 거야. 그러면 A는 플러스가 되는 건 무조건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는 탈락시키고요. 어, 꼭지점이 Y좌 P, Q인데요. 이 P, Q가 여기에 있으면은 사사분면 안 지나죠? 그래서 Q는 무조건 마이너스, Y좌표는 마이너스가 돼야 돼. Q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탈락. 그럼 P가 문제네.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P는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가 P고 여기가 Q니까. 오, 좀 많이 어려워요. 자, 삼백칠십이 번. 이걸 보고 에이피큐 부호를 따져보자. A의 부호는 뭘까요?
마이너스.
오, 잘했습니다. 자, 꼭지점을 좀 써봐야 돼. 마이너스 P, Q. 근데 여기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값이고요. Y좌표는 뭔지 모르지만 플러스죠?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적어주고 비교를 해. 그러면은 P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Q의 부호는 플러스가 된다는 걸 알아요. 자, 계속해서 부호 따지는 거예요. 부호. 자, 삼백칠십사 번. 음, 좋아. 따졌죠? 자, A의 부호는, 자, 꼭지점도 표시를 해요. 자, 이렇게 문자로도 표시하고, 문자로도 표시하고, 자, 여기에서도, 음, 마이너스, 음, 플러스도 표시해놓고. 그럼 이제 서로 같아야 되니까, P의 부호는 플러스, Q의 부호는 마이너스, A, 어, 예, 그리고 A 부호는 이렇게 따지면 됩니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아브라. 마이너스.
자, 삼백칠십오 도 형제 문제니까 생략, 삼백칠십칠 도 생략, 삼백칠십구 번. 자, 삼백칠십구 번 유형까지만 볼까요? 자, 꼭지점에 이, 이거하고 같다라는 것은 여기가 똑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꼭지점이 나왔네. 자, x는 반대로 쓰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쓰고 여기는 그대로 쓰고.
그래서 벌써 끝났어요. A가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P가 부호도 잘 봐야 돼요. P가 일, Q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줘서 계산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삼백팔십 번. 자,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이러면은 음, 축의 방정식이 꼭지점의 X좌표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X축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돼서 꼭지점이 사 콤마 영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자, 이걸 모르니까, 폭을 모르니까 A라고 놓고요. 이렇게 놓고요. 영은 안 써도 돼요. 영은 안 써도 되고, 음, 자, 이제 숫자 넣자. 왜? A를 찾기 위해서 여기 육을 넣어주면 사 에이거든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자, 어딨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찾고, 오, 두 개가 있는데 답은 사 번. 자, 좀 빠르게 했지만 잘 생각해서 삼백팔십일 번까지 열심히 하도록.